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우! 오늘은 매달 십육 일에 열리는 대난투 극악 패밀리를 달려보겠습니다. 스테이지는 총 두 개이고 난이도가 말도 안 되게 어렵습니다. 이번만큼은 공략은 아니고 그냥 제가 어떻게 클리어했는지 영상이 되겠네요. 그나마 첫 번째 스테이지는 우리르 삼진이 있다면 아주 쉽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냥콤보는 연구력 소소소 가져갔고요. 첫 번째 스테이지만 공략이 가능하겠어요. 기본적으로 유닛들 스펙이 낮거나 악마 대항이 없다면 이 다음 두 번째 스테이지는 절대 클리어가 안 되겠더군요. 두 번째 스테이지가 이거에 몇 배나 어려우니까 첫 번째 스테이지는 가볍게 달리겠습니다. 여기는 별거 없습니다. 선인장, 나무통, 우리르 삼진 또는 기타 유닛을 뽑기만 해도 끝! 다만 우리르 삼진까지 얻기가 어렵지만 그래도 얻어두는 게 좋습니다. 등장하는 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악마적들이 한 번에 나오는 건 아니고 절반 정도만 등장하네요. 그래도 어려우니까 잘 체크해서 싸우시기 바랍니다. 나머지는 별거 없으니까 이대로 버티면서 싸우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스테이지는 쉬우니까 중간 조금 생략하겠어요. 한참을 버티면서 싸우면 나머지 악마적들은 등장 안하고 이렇게 남게 됩니다. 이건 뭐 잡는 거야 쉽죠? 이것도 잡는 장면은 생략하겠어요. 다 잡았다고 치고 성프로 끝! 문제는 두 번째 스테이지입니다. 울슈레가 들어갔는데 이게 들어갔다고 깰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악마대항 유닛이 필요하고 스펙은 오십 렙 이상으로 가져오세요. 등장하는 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간에 따라서 천천히 등장하는데 악마 자라미가 나온 순간부터 급격하게 어려워지니 주의가 필요해요. 여기서 도움이 되는 추천 울슈레는 사토루 삼진, 그 외에 악마대항 울슈레는 일단 챙겨와서 여러가지 조합으로 싸워보는 게 좋겠어요. 어, 제가 진짜 말하지만 특정 유닛이 없다면 여기 난이도 아마 냥코에서 가장 어렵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제가 사용한 방법은 라스트 보스의 높은 공격력으로 초반에 악마 모히칸을 때리고 시작하기예요. 자연스럽게 냥콤보는 연구력 대를 사용했습니다. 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악마 배틀이 등장해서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여기까지는 그래도 싸울만해요. 그래도 여기까지는요. 두 번째 스테이지 다들 어떻게 깨셨나요? 저 이거 깨는데 수십 번 도전한 것 같은데 너무 어렵던데요. 그리고 하데스 사진에 악마 정지가 붙어있으니까 있으신 분들은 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악마 실드죠. 아무튼 이렇게 버티면서 그나마 쉽게 싸울 순 있어요. 다만 이제 등장하는 자람이, 아, <laughs> 이때부터 극악의 시작입니다. 그나마 제가 했던 팁을 조금 알려드리자면 자람이 악마 실드 깨졌을 때 우리르 삼진 잘 뽑아서 느리게 하면서 싸워야 한다 정도? 그리고 우리르 삼진을 전략적으로 사용할 경우는 적들 대부분 열파 반사를 하기 때문에 우리 편도 열파 무시 유닛으로 구성해 주시면 좋습니다. 아무튼 진짜 운 좋게 잘 싸워서 적들을 처리했다고 한다면 다음과 같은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을 거예요. 이래도 자람이에게 밀려서 질 수 있으니 진짜 조심하셔야 합니다.
오늘의 결론이 뭐냐면 악마 대항이 없거나 울슈레 괜찮은 게 없다면 절대 도전하지 마세요. 진짜 그냥 털릴 정도로 어렵습니다. 유닛이 어떤 걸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아무튼 저는 이번 스테이지만큼 어려웠던 적은 처음이네요. 자, 그건 그렇고 이렇게 싸우다 보면 자라미를 잡게 되고 나머지 악마 천궁은 그냥 쉽게 잡을 수 있으니 생략해서 잡고 성부로 깨면 되겠습니다. 난이도가 어렵기 때문에 급하게 도전하지는 마시고 스펙이 어느 정도 되거나 유닛이 적당한 게 있을 때 도전해보세요. 참고로 처음 클리어하면 다음과 같은 메달을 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공략은 아니고 다들 어떻게 클리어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아무튼 도움이 되는 부분만 참고해서 깨보세요. 그럼 마지막은 팬아트 코너! 오늘은 티케이의 일상님이 보내주신 십 주년 축하 팬아트입니다. 같이 감상해 봅시다. 여기 가운데 돋보기 티켓 들고 기뻐하고 있고요. 여기는 십 주년 슬롯도 있습니다. 십 주년 케이크로 기뻐하는 냥코와 함께 지령을 뽑아서 아쉬워하는 냥코까지, 그거 말고도 다양한 냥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으니 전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오, 재밌네요. 뚜둥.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